수고하셨습니다. 영등포 역사를 오가는 시민 여러분들 위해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. 천팔백육십칠 년 미국 제십칠 대 앤드루 존슨 대통령과 윌리엄 스워드 국무장관이 단돈 칠백이십만 불로 알래스카를 샀습니다. 알래스카는 단독주로 미국에서 제일 큰 땅인데, 에, 이 알래스카를 사게 될 때에 사람들은 스워드가 아이스박스를 산다라며 비아냥거리고 조롱했습니다. 그때 스워드는 무슨 얘기를 했냐면, 우리는 얼음 땅을 사는 것이 아니라 우리 청년들의 미래와 비전을 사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며 이 땅을 샀습니다. 그리고 그 당시에는 비웃음과 조롱으로 일관했던 사람들이 삼십 년이 지난 다음 그곳에서 이 금강이 발견되면서 또 원유가 발견되면서 그곳에 있는 산림과 그곳에 있는 연어떼들까지 합쳐서 이 알래스카는 미국에게 축복을 안겨준 축복의 땅이다라고 이 생각을 바꿔서 말하게 됐습니다. 어, 그곳을 사게 된 이 스워드 국무장관 존슨은 대통령은, 어, 당시에 비난을 무릅쓰고 그 땅을 샀는데 정말 저희들이 생각해도 잘 샀다라고 생각이 듭니다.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보게 되면 십자가는 하나님이 심판을 당하고 죽은 저주의 장소죠. 그래서 그곳에 무슨 희망이 있고 그곳에 무슨 구원이 있을 수 있겠는가라고 생각을 하게 되죠. 그리고 십자가를 외면하죠. 예, 거부하죠. 그런데 이 십자가를 열고 들어가서 보면 알래스카 땅이 보물이 묻혀있는 것처럼 십자가는 하나님의 구원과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지혜가 가득 담겨져 있는 덮여진 비밀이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십자가는 사람들에게 비밀이에요. 덮여진 비밀. 알래스카 동토가 덮여진 보고가 덮여지고 가려진 것처럼 십자가가 인류에게는 덮여진 이러한 저주로 보이죠. 그러나 그 속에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이 담겨 있었다. 그래 우리는 고린도후서 일 장 십팔 절에 있는 말씀처럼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어리석게 보이지만 구원을 얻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. 할렐루야.
오늘 오가는 시민 여러분, 이 십자가, 하나님의 저주로 덮인 십자가, 그 안에 하나님의 구원의 비밀이 담겨 있음을 알고 예수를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아 하나님의 최고의 축복인 생명을 선물로 받고 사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 바랍니다. 할렐루야.